이 열에 타게 되니까 일단 되게 아늑한 느낌이 듭니다. 왜냐면 보시는 바와 같이 요 바가 이제 아까는 요렇게 마치 항공기 조종석처럼 요런 라인을 이렇게 샥 가지고 가면서 나만의 운전 공간을 조금 독립된 그런 스타일로 가지고 가게 그런 느낌을 받게 되거든요, 운전자가. 근데 이제 보조석은요, 다리 공간이 뭐 여유로워요. 이런데 핸드폰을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어서 핸드폰 놓는 게 조금 애매할 때 있잖아요. 이런 데 놓으면은 문 열다가 막 떨어지고 막 하는데 여기 올려놓기도 뭐하고, 핸드폰을 여기다가 놓으면 또 이거 두고 내릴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핸드폰을 딱, 야, 이건 너무 잘했습니다. 여기 핸드폰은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숨어있는 현대의 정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딱 보시면 뭔가 아늑합니다. 어떤 시골에 있는 작은 다락방에 올라가 있는 그런 아늑한 느낌. 사실 그전에는 요거 때문에, 이 가림막 때문에 좀 기분이 나쁠 것 같았거든요. 그래서 얘 때문에 조금 너무 운전자와 이 보조석 너무 차별하는 거 아닌가? 그런 생각을 좀 가지려고 그랬었는데 실제 앉아보니까 역시 경험하면은 다르네. 느낌이 나쁘지가 않네. 또 조절할 수가 있고요. 또 물 같은 것도 여기다가 보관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또 그림 표시가 되어 있어요. 컵, 컵이랑 물을 보관할 수 있게끔 컵은 요렇게. 자, 뭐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 놓는데도